자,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리더 이특입니다. 저를 아빠로 뽑아준 우리 베이비 씨께 베이비 씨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좀 전해드리면서 간단한 인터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볼 때는 아기가 정말 아픈 걸 먼저 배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아, 예.
세상을 좀 더 빨리 깨달을 수 있다는 거.
뭐야. <laughs> 네.
좋은 거는 정말 아껴줄 수 있다는 거.
아껴줄 수 있다는 거.
네, 정말 이렇게 포근하게 정말 아빠처럼 아껴줄 수 있다는 게 제가, 네, 저희 리더 최고 리더잖아요.
그렇구나.
제가 아기를 정말 좋아하는데 아기는 정말 머리를 이렇게 가슴에 품 안고 여기를 엄마의 심장을 느끼게 해줘야 돼.
예. 예. 야, 예쁘다, 예쁘다.
따뜻하게.
네.
이렇게. 그리고 항상 이마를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어 줘야 돼요.
어. <laughs> 애기가 울 때는
살짝 이렇게 리듬을 주면서 가짜 가짜 어서 가자.
리듬을. 아, 자장가로.
네, 자장가도 불러주고 이렇게 쓰다듬어주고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아, 좋다, 좋다. 잘한다.
아, 이 사람이 내 엄마구나, 이 사람이 내 아빠구나, 이 사람이 내 가족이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좋다, 좋다. 예.
네네네.
엄마는 누구로 선택을 하는 게 좋을까요?
요즘에 또 4인조 걸그룹도 대세잖아요.
4인조 걸그룹.
미스에이도 있고, 뭐, 씨스타도 있고, 핑클?
핑클. <laughs>
네, 뭐, 시크릿도 있고, 정말 많이 있잖아요.
시크릿도 있고.
또 이특 씨 같은 경우는 어린 친구들이랑 굉장히 대화가 잘 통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수준이 낮다는 거예요?
아니, 수준이 낮은 게 아니라 상대방에게 정말 잘 다가가서 상대방을 배려해주는 마음이 정말 크거든요.
예. 아, 그래요? 아, 거짓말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티났어요?
<laughs>
<laughs>
불쌍해요.
뭐가 불쌍해요? 뭐가 불쌍한데요?
아기가 나한테 와야 되는데 이특 씨한테 간대요.
아기가 왜 어떤 면에서? 아, 려욱 씨한테.
네.
자장가를 불러주면 좋잖아요.
그죠?
어떤 노래를 불러주는 게 좋을까요?
기본적으로 잘 자라 우리 아가 이런 노래도 있지만 또 심플하게 살라고 Mr.
네. 네. 심플하게.
Sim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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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그때 이런 노래 좋습니다.
아, 그래?
애기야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보면 이 삼촌에게도 많은 사랑을 주렴.
셀프 카메라는 여기까지였고요. 앞으로 과연 우리 어떤 아기를 만나게 될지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요.
특이가 아빠가 된다는 사실을 이렇게 상상해보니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얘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좀 생각이 드네요. 특이는 어렸을 때 참 개구장이었어요. 그리고 좀 여성스럽기도 했어요. 제가 좀 남성스럽고 그래서 뭐 놀다가 맞고 올 때도 있었어요. <laughs> 이런 얘기하면 안 돼. <laughs> 맞고 올 때도 있었는데 그러면 이제 제가 막 같이 때리러 다니고 좀 저는 좀 남성스러웠고 특이는 좀 여성스러웠거든요. 그리고 공부도 저보다 더 잘했고 그러니까 침착하고 생각이 깊어요. 그래서 아기를 보게 되면은 정말 내 애다 생각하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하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제가 그 기사를 봤어요. 특이가 헬로 베이비에 나온다. 그래서 아, 얘가 혼자서 어떻게 애를 돌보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특이를 도와서 같이 아기를 키운다면 어떤 사람이 좋을까. 그러니까 아이돌 중에서는 아이유가 가장 먼저 떠올랐어요. 그러니까 어리기도 하고 애기들이랑 정말 잘 놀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서 또 애기들 생각을 잘 읽을 것 같아요. 동심을 왠지 많이 가지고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아빠가 된 걸 축하해. <laughs> 아, 누나로서는 상당히 당황스럽지만 잘 해내리라고 믿어. 그리고 이번 기회를 잘 이용해서 나중에 진짜 아빠가 됐을 때 도움이 될지 어떻게 알겠니? 잘 배우고 잘 익혀서 정말 최고의 아빠가 될 수 있도록 화이팅해. 알겠지? 누나 응원하고 모니터링 할게. 그리고 너의 배우자분이 되실 분에게도 잘해서 우리 아기 예쁘게 키워주길 바래. 누군지 되게 궁금하다. 화이팅! <laughs>
아빠가 된 이특을 위해 제작진이 준비한 깜짝 선물. 몰래 카메라. 제작진과의 인터뷰인 줄만 알고 가벼운 마음으로 키즈 카페를 찾은 이특. 하지만 그곳엔 작전을 수행할 말괄량이 쌍둥이 자매가 기다리고 있다. 인터뷰 내내 촬영을 해방놀 떼쟁이 자매들. 과연 이특은 잘 견뎌낼 수 있을 것인가?
자, 1회 첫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특의 아빠 자격 몰래 카메라 스타트!
네. 예.
장가가고 싶다 이런 생각 하시나요?
들죠, 당연히. 저도 남자다 보니까 결혼을 좀 빨리 하고 싶다라는 좀 생각도 들고, 부모님도 또 계시고 그러니까 또 결혼을 해서 빨리 손주를 좀 <laughs> 보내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일단은 눈높이를 맞출 수 있는 그런 아빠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같이 운동도 하고 아기가 막 장난치면 같이 받아주기도 하고, 심지어 이렇게 때리면 좀 맞아주기도 하고, 세게 때리면 같이 때릴 거예요. 그래서 애기가 왜 때려 이러면 네가 먼저 때렸잖아 막 이렇게 해서 좀 <laughs> 유치하게 좀 같이 놀기도 싶고요.
뭐 밥 주고.
네. 근데 고양이는 강아지랑 달라서 따로 교육을 안 시켜서 자기가 알아서 밥 먹을 땐 밥 먹고, 화장실 자기가 알아서 가고 잘하게. 화장실 자기가 알아서 가고 잘하게. 그래, 오빠 해줄게. 이름이 뭐니?
권한별이야.
한별이 몇 살이야?
7살이야.
7살. 내년에 학교 가는 거야 그러면은?
네.
슈퍼주니어에서 누가 제일 좋아해?
몰라요. 몰라요.
누가 너 오빠 아니구나? 안녕.
다른 사람 좋아하는구나.
안녕.
가족들이랑 놀이동산 가서 찍은 사진들, 유람선 탄 기억이 제 기억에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유람선도 좀 타보고 싶고 여기저기 좀 많이 좀 다니고 싶어요. 그래서 예.
아저씨, 사인 좀 해주세요.
아니야. 방금 받아갔잖아.
아니에요.
너 아까 왔잖아.
제가 누구게요?
너 한별이.
아니요.
아니야? 너 이름 뭐야?
남기세요.
이름 바뀌었어 그 사이에?
아니에요.
아니야? 한. 잠깐만.
진짜야.
잠깐만.
진짜야.
쌍둥이야?
네.
한비?
네.
슈퍼주니어 알지?
네.
누가 제일 좋아?
솔직하게 얘기해도 괜찮아.
솔직하게. 신동?
네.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 엄마가
신동이 안녕.
그래.
이따 한 명 또 오는 거 아니지?
인터뷰하기. 새싹
몰래 카메라 아니 너 몰래 카메라 아니 너 몰래 카메라 아니 너. 4명 뭐 5명 또 오는 거 아니죠? 놀아 가서 맛있게 맛있는 거 먹고.
안녕.
저 신동 좋아한다. 빨리 가. <laughs>
아이돌이 되고 싶다. 가수가 꿈이다.
예.
이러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일단 끼가 충분히 있고 능력이 있어 보인다면 충분히 시킬 텐데요. 근데 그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좀 반대를 좀 해볼 것 같아요. 일단은 큰 사랑을 좀 받을 수 있다. 비행기를 많이 탈 수 있다. 마일리지가 금방금방 쌓인다. 아 그래, 이따 찍어줄게 오빠가.
찍어주세요. 아, 지금이요.
민경 씨 조금 이따 오빠가 찍어줄게.
아, 지금이요. 지금이요.
안 돼, 지금 카메라 막 보이잖아 여기.
아, 지금. 아, 지금.
그래 지금 찍자. 그래 지금 찍자.
하나, 둘, 셋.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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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중에 놀아줄게.
아 그럼 너도 그래.
뭐야? 이게 똑같은 걸 1000년을 찍어도
됐다 됐다. 아 됐다. 또 올 거지 너 이따가? 엄마들이 아기를 뭐 유모차 태운다거나 이렇게 업고 다니는 모습들을 많이 봤는데 아빠가 그런 모습들은 좀 많이 못 봤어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제가 직접 아이를 좀 업기도 하고 유모차에 좀 태워서 사람들한테 좀 많이 이렇게 좀 보여주고 싶긴 해요.
그래서 쌍둥이 자매에게 좀 더 강력한 떼쟁이 연기를 주문했는데.
잠깐만. 우리 오빠 요거 인터뷰하고 오빠랑 놀자, 알겠지? 자, 여기 앉아있어. 여기 앉아있어. 여기 앉아있어. 아니야, 여기 앉아있어. 여기 앉아있어. 아, 빨리 여기 앉아있어. 자. 자.
그러면
야, 잠깐만.
한편 이 상황을 모두 지켜보고 있는 한 사람, 바로 4대 헬로 베이비의 친엄마.
이특 씨가 아직 결혼 전이라서 되게 쌍둥이들 돌보는 걸 보니까 좀 힘겨워하는 것 같아요.
가만 있어봐. 아기가 막 장난치면 같이 받아주기도 하고 심지어 이렇게 때리면 좀 맞아주기도 하고 세게 때리면 같이 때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왜 때려? 이러면 네가 먼저 때렸잖아 막 이렇게 해서 저 야! 참. 그만. 자.
일단은 제 손을 떠나서 한 번도 이렇게 자라본 적이 없어서 약간 걱정은 되는데 그래도 지금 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맡겨볼게요.
이거 뭐야? 지금 뭐야? 네, 미션 카드입니다. 미션 카드예요? 가만 있어, 가만 있어봐. 아, 통과한 거예요? 그럼 너희들 지금 연기한 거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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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빠 자격을 획득한 이특. 그렇다면 특아빠가 키울 제4대 베이비는? 고사리 같은 손, 앙증맞은 입술, 리듬을 타는 남다른 스텝까지 매력적인 눈망울의 베이비가 잠시 후 공개됩니다.
애들이랑 5분도 채 안 놀았거든요? 아, 나 못하겠어요. <laughs> 나 너무 힘들어.
진짜 이특 씨가 아까 원하는 저희 그런 애기를 이쁜 애기 준비했어요.
아, 그래요?
네, 곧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저 얘기다, 저 얘기. 일단 제가 좋아하는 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잘 안 울고 잘 먹고 잠 많이 자는 친구로 좀 <laughs> 부탁드릴게요.
네, 잠 많이 자는 친구로.
예, 조용한 친구로. 예. 내성적인 친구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규민아!
Senza il calore che
규민아 안녕. 규민아 안녕. 이름 뭐야, 이름? 이름 없어? 맞습니다. 제가 원하는 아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원하는 아이입니다. 내성적이고 말 없고. 몇 살이야? 몇 살이야? 아, 너무 내성적인데요? 아, 저 싫어하는 이 친구 아니에요?
그 어디에 있습니까?
저 친구 너무 어린데?
불러봅니다.
규민아, 규민아.
안녕, 안녕.
안녕?
슈퍼주니어 음악에 열광하는 13개월 베이비 김규민.
가세요.
이름 규민이에요? 뭐, 이거.
휴! 텔레파시 엄청 보냈는데.
잠깐만요.
규민이를 만나신 거고요.
잠깐만. 예.
지금부터 앞에 있는 규민이를 키워주시면 되는데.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빠르다뇨! 얼마나 기다렸는데!
이특 아빠에게 슈퍼주니어의 훈남 리더 이특씨, 우리 아들 규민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뽀로로가 아닌 바로 슈퍼주니어의 이특씨랍니다. 슈퍼주니어처럼 아이돌 스타가 되고 싶어하는 우리 규민이를 잘 부탁해요. 새로운 아빠 이특씨 파이팅!
규민이 맞고. 규민아, 안녕?
엄마 아빠의 러브 러브 당시부터 운명처럼 들은 슈퍼주니어 형들의 음악. 그렇게 슈퍼주니어와 운명을 함께한 나 김규민. 그러니 난 태생부터 남다른 모태 아이돌이라는 거지. 와, 날도 더운데 왜 자꾸 팔을 들라는 거야. 누난 예쁘긴 하지만 내 스타일은 아니에요. 삼촌 팬들한테 가봐요. 아, 내가 좋아하는 노래 좀 들려줘. 이 낯익은 목소리는? 드디어 나왔다! 바로 이 목소리. <laughs> 뱃속에 있을 때부터 들었던 슈퍼주니어야. 오, 역시 슈퍼주니어 형들이 최고야. 이건 못 들어본 노래인데? 신곡인가? 저 신들린 안무 좀 봐. 맞죠? 퍼펙트. 나 이런 형이 내 아빠가 됐으면 좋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이제?